어디 가버렸냐? 어메, 금시 어디로 가버렸대?
경력 28년에 달하는 박경옥 씨조차 쉽게 찾기 힘든 독의 정체가 더욱 궁금해진다.
그놈이 어디로 다 숨어버렸디야?
그런 그때!
어, 여기 있네. 물린 게 절로 가시오. 야, 도망가지 마. 그것도 동작 빠르네. 이렇게 빨라.
그게 뭐예요?
지네.
지네요?
예.
그토록 찾아 헤매던 독의 정체는 바로 지네였다? 배한우 한의사가 알려준 특별한 독을 찾기 위해 도착한 곳은 전라남도 영광군. 차로 꼬박 4시간을 달린 것도 모자라 배까지 등판했다. 드넓은 바다를 2시간 넘게 항해한 끝에 도착한 곳은 바로 전남의 안마도. 섬의 형태가 말의 안장을 닮았다고 해 안마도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 섬은 수심이 깊고 물이 맑아 천혜의 어장을 가진 곳으로 유명하다. 그런데 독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이곳에 대체 어떤 독이 있다는 것일까? 그런 그때
찾았다. 여기 있다.
산에서 들리는 누군가의 외침.
여기 크다.
그 소리에 주인공을 찾아가 봤는데 혹시 우리처럼 독을 찾는 사람일까?
이거요, 독 찾고 있어요, 독.
독을 찾는다고요?
예.
우리가 찾고 있는 독을 28년간 채집해왔다는 박경옥 씨. 대체 어떤 독을 찾고 있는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그녀의 뒤를 쫓기로 했다. 그런데 독을 찾는 사람치고는 복장과 행동이 꽤 독특한데 허리춤엔 통 하나를 매단 채 연신 돌만 들추고 있는 그녀.
독을 찾는데 돌을 뒤집으세요?
그 밑에 숨어가 있어요.
아, 독이요?
예.
아, 무슨 독이길래 돌 밑에 숨어 있다는 건지 궁금해지네요. <laughs>
한번 잡을 때 보세요.
만나기 힘든 존재일수록 귀하다고 했다.
어디 가버렸냐? 어메, 금시 어디로 가버렸대?
경력 28년에 달하는 박경옥 씨조차 쉽게 찾기 힘든 독의 정체가 더욱 궁금해진다.
그놈이 어디로 다 숨어버렸디야?
그런 그때!
어, 여기 있네. 물린 게 절로 가시오. 야, 도망가지 마. 그것도 동작 빠르네. 이렇게 빨라.
그게 뭐예요?
지네.
지네요?
예.
그토록 찾아 헤매던 독의 정체는 바로 지네였다? 한눈에 봐도 활발한 움직임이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는 듯 보이는데
독의 정체가 지네였네요.
네, <laughs> 이 막 꿈틀꿈틀거리는 게 힘이 굉장하네요, 이게.
안마도에서 주로 서식하는 왕지네는 국산 토종지네 중 가장 크고 길며 독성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평균 몸길이 15cm에 달하는 왕지네는 21쌍의 다리와 홍록색의 몸통, 붉은색의 머리, 노란빛을 띠는 다리가 특징이다.
한번 만져봐.
네?
한번 만져봐. 내가 얹어줄게.
만져보라고요?
예. 잘, 잘 만져봐요.
이거 만지.
가만히 있으면 지가 기어가. 아이, 괜찮아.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아무렇지도 않아. 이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저는 안 되겠어요. <laughs>
이 봐봐, 이 봐봐. 얼마나 잘 놀아.
이게 좀 이상하네요.
잘 놀아.
<laughs> 그 막 손으로 이렇게 만져도 돼요?
네, 우리는 내성이 생겼는데 따끔해요. 아프게 하지, 따끔. 근데 오래 안 가요, 우리는.
평소 땅속에서 지내는 지네는 산란기인 오리올이 되면 알을 낳기 위해 땅 위로 올라온다. 이때 지네는 매우 예민하고 공격성이 강해지는데,
여기가 무는 이빨이에요.
잘못해서 지네에게 물리면 체질에 따라 통증을 시작으로 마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채취해서는 안 된다. 28년간 해온 일이지만 가파른 산을 오르며 무거운 돌을 들쳐내 잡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한다.
이거 뭔가? 오메, 오메, 부자. 부자, 부자. 예, 한참에 이렇게 많이 들었어. 봐봐. 대박이에요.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 한참에 이 큰 독 밑에 세 마리나 들었어. 쌍진에다 못해가 이거 세 마리짜리야. 이 세 마리짜리는 잘 잡아야 한 번에서 두 번.
마음에 드는 지네를 잡자 더욱 활기를 띠는 박경옥 씨. 그녀가 이토록 지네를 신경 써서 잡는 이유는 무엇일까?
오른쪽 무릎이 연골을 갈아야 될 정도로 많이 아팠어요. 연골이 너무 많이 닳아가지고 수술을 하라 할 정도로 심했어요. 이 좋은 것을 갖다가 내가 잡아서 먹어야지.
관절염에 지네독을 먹는다? 6년 전 거동이 불편할 정도로 무릎 관절이 좋지 못했던 박경옥 씨. 원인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한 연골 마모 때문이었다. 그로 인해 그녀의 일상은 하루아침에 무너져버리고 말았는데,
제대로 못 걸어 다니고 찔뚝찔뚝거리면서 했죠. 살았죠. 다리가 많이 아프니까 절기도 하고 여기는 병원이 멀어요. 그러면 병원 한 번 나갔다 오는데 2박 3일이 걸려요. 그래서 병원도 자주 못 가고 그냥 파스나 붙이고 이렇게 지내고 진통제나 먹고 살았죠.
이동이 쉽지 않은 섬에서 자주 병원을 다닐 수도 없는 상황. 그저 진통제만으로 버틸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아, 내가 이 다리를 아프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 사람들이 여기 있는 지네를 한번 먹어봐라. 그러면 많이 좋아질 거다 해서 먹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이웃들의 권유로 지네를 섭취하고 관절염 극복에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 과연 사실일까?
이 한약에서는 이 지네를 오공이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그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고 독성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뭉친 것을 풀어주고 또 소통시켜줘서 진통과 해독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지네가 이 관절염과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바로 염증 제거를 돕는 특정 성분이 에테르 추출물에서 이제 발견이 된 건데요. 실제 연구에서 지네 속 에테르 추출물이 염증 완화 효과가 있는 것이 입증되었다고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또 지네에는 알라닌이라고 하는 성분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알라닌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항염증 효과죠. 그래서 독성이 강한 지네를 먹으면은 몸속에 독소가 배출한 염증 물질이 완화가 되면서 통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네가 염증 제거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지자 농림축산식품부에선 지네를 약용곤충 가축으로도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지네를 꾸준히 섭취한 덕분에 관절 건강을 되찾는 데 도움을 받았다는 박경옥 씨. 환갑이 넘은 나이에도 강인한 체력과 유연성을 얻으며 활기찬 두 번째 인생을 누리고 있다. 그렇다면 박경옥 씨는 지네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여기서 술지네가 있고 말리는 지네가 있어. 술지네는 술을 담아야 되고 여기서 이 굵은 이런 놈은 그거 해야 되고 말려야 돼.
지네의 독성분을 1년 내내 먹기 위해 박경옥 씨는 지네 약수를 담아 먹는다.
빨간 풀
크기가 10cm 내외의 작은 지네들이 주로 약수를 만드는 데 사용된다고 한다.
살아있는 그대로 넣어야 돼. 술이 돼. 이렇게 이제 천천히 죽어가지. 그러면서 이 안에서 자기가 품고 있는 독을 여기다 받는 거야. 그래서 술이 이제 나중에 일어나면은 새파란 색깔이 돼. 작년치 한번 보여드릴까요?
장난치요?
네.
네.
지네 약수는 약 5개월 이상 숙성시키면 독성분은 중화되고 약성은 더욱 강해지는데 섭취량은 하루 소주 반잔 정도의 양이 좋다고 한다. 살아있는 지네를 술에 넣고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통속에 푸른빛을 띠기 시작하는데 오래 숙성할수록 그 푸른빛은 더욱 진해진다. 이것은 지네독인 히스타민 성분이 술 안에 퍼져나와 만들어지는 현상이다. 잡은 지네 중 길이가 긴 지네는 건조해 보관하는데 이때 박경옥 씨만의 노하우가 들어간다. 말리기 전 열을 가해 지네를 기절시키는 것. 지네가 죽은 채로 말리면 그 독성이 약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대로 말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대로 말리는 거예요. 햇빛이 잘 드는 데다가 이렇게 바람에 날리지 말라고 이렇게 누질어 놔주면 돼. 그럼 이렇게 하면 잘 말라.
아, 그냥 이렇게 햇빛에 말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햇빛에 건조하는 거예요.
일렬로 정리한 지네는 약 5일에서 7일 정도 자연바람에 건조한 후 취향에 맞게 섭취한다고 하는데, 지네는 가루를 내어 먹기도 하지만 박경옥 씨는 주로 자신만의 독특한 간식으로 만들어 먹는다고 한다. 바로 지네구이. 기름 없이 약한 불에 지네가 타지 않도록 잘 뒤집어가며 구워주면 된다는데,
요렇게 노랗잖아요. 요렇게 오면서 쭉 노랗잖아요. 요 디비면 여기도 구워진 포가 나잖아요. 또 요렇게 입에 한 입에 들어가게 분질러서.
아, 그냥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예, 맛있어요. 고소해요. 이 금방 따뜻할 때는 메뚜기 맛. 쑥문색 치고 한번 먹어봐.
지네의 맛에 호기심을 느낀 제작진, 직접 먹어보기로 하는데 과연 그 맛은 어떨까?
맛있죠? 먹을만 하단 게. 맛있지?
어, 진짜 맛있는데요? 고소하니?
다 먹어. 봐, 아무렇지도 않죠? 물 안 먹어도 괜찮지?
이곳 안마도에선 매년 여름이 되면 지네를 넣어 만드는 특별한 보양식을 챙겨 먹는다. 닭과 말린 지네를 넣어 만든 안마도의 토속 음식 지네 백숙. 만드는 방법은 일반 백숙과 동일하다. 차이점이라곤 삶기 전 닭과 함께 지네를 넣어주는 것일 뿐. 닭과 지네의 궁합은 동의보감의 오공계탕으로 기록돼 있을 정도로 찰떡궁합을 자랑하는데, 닭이 지네독인 히스타민 성분을 중화시켜 지네독의 흡수를 도와준다고 한다. 지네의 독성분을 가득 품은 백숙의 자태. 단 지네와 닭은 모두 성질이 따뜻해서 열이 많은 사람의 경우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다. 지네는 염증을 다스리는 약성과 동시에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인이 무분별하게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하며 체질과 증상에 맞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좋다.